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지프 랭글러 3.6 스포츠 2도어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17년식, 주행거리는 43,000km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장점은요, 성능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가격은 영상 2분 뒤에 공개되니까요. 꼭 확인 부탁드리고 차량 컨디션 보러 갈게요. 제일 먼저 soft top 관리 상태 좋아 보이고요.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습니다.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관리 상태 좋고요. 다음으로 범퍼 쪽 컨디션도 쭉 살펴보신 후에 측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아래쪽에는 사이드 스텝 있고요. 네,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후면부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스페어 타이어 보관 중이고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현재 2열 시트 펴져 있는 상태고요. 2열까지 접어주시면 더 넓은 공간 이용도 가능하세요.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동일하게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고 도어 쪽 네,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사이드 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네요. 이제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네, 뒤쪽 보시면 현재 2열 시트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도 좋아 보이네요. 네, 현재 1열도 살펴보시면 브라운 시트로 커버해 주셨고요. 컨디션도 좋아 보이네요. 계기판 주행거리 43,977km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음성인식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ECM 룸미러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AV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창문 조절 버튼 앞쪽에 있고요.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요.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고 이 차량 파트타임 사륜 모델이고요. 열선 시트 탑재해 주셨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쭉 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엔진 미션 쪽 볼게요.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 확인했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지프 랭글러 3.6 스포츠 2도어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 후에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